이가 아파서 동네 치과에 갔어요. 이상하게 사람이 하나도 없더군요. 졸고 있는 듯한 간호사가 저를 반겨줬어요. 어떻게 오셨어요? 어금니가 좀 썩은 것 같아서요. 어, 잠시만 앉아서 기다리세요. 말이 끝나자마자 제 이름을 부르더군요. 기다릴 필요 없으니 어, 좋긴 했는데 진료실에 들어가는 순간 헉! 백발이 성성한 할아버지가 서 계셨어요. 손도 살짝 떨고 있는 듯한 여든이 좋게 넘어 보이는, 그제 왜 이 치과가 사람이 없는 걸 감이 잡혔습니다. 떨리는 듯한 목소리로 할아버지는 말씀하셨습니다.
자, 이를 벌려보세요. 아, 해보세요.
제가 이를 벌리자 고개를 거의 입속으로 쳐박고,
아이고, 이가, 이가 많이 썩었네. 이를, 이를 뽑아야 할 것 같아요.
네, 이제 이를 뽑으신다고요?
암, 뽑아야 돼요. 썩으면, 썩으면 뽑아야 돼요.
<laughs> 전 조심스럽게 저 이제 이를 함부로 뽑는 거 아니랐는데 뿌리가 조금이라도 남았으면 그냥 떼우라고 들었거든요. 웬만하면 그냥 떼워주시면 이제 그랬더니 대뜸
누가 그려? 누가 그려? 누가 그려? 그 사람이 의사요? 네 이에 그렇게 대해서 잘한다냐? 어? 그러면 그 사람한테 가! 그 사람한테 해달라고 그려!
노발대발 호통을 치는 거였습니다. 무서웠어요. 너무 나가고 싶었어요. 하지만 그 할아버지 의사쌤의 얼굴을 보면 나가는 게 더 무서웠습니다. 어쩔 수 없이, 정말 어쩔 수 없이 그냥 <laughs> 이를 뽑기로 했어요. 그런데 의사 할아버지가 주섬주섬 뭘 챙기는데 잠깐 자리를 비우시고 잠깐 문 쪽으로 걸어 들어오시는데 뭔가 퍽 하는 소리와 함께
아이고, 아, 여기 벽이 있었네. 여기, 여기 벽이 있었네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, 아파라.
아, 머리를 문지르며 저를 쳐다보고 말씀하셨습니다.
문이 안 보여서. 나이가 들면서 눈이 잘 안 보여. 곧 가니까 좀만 기다려.
전 그 길로 가방을 챙겨 들고 도망쳐 나왔습니다. 저 요즘 이를 정말 정말 열심히 닦아요. 아.